네, 힐링페이퍼는 지금 국내 일 위 미용 의료 서비스 강남언니를 개발하고 운영하는 회사이고요. 사용자들이 인터넷에서 또는 지인과 어, 대화를 통해서 찾을 수 있는 정보하고 병원에서 실제로 제공하고 있는 그런 시술수 정보하고 격차가 꽤 많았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의료 정보 격차를 좀 해결할 수 있도록 예, 강남언니 서비스라는 것을 저희가 만들었고요. 신뢰도 높은 정보를 통해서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예, 고안된 서비스입니다. 오늘은 꼭 기술자뿐만이 아니라 뭐 영업, 마케팅, 어, 이런 여러 직군분들이 다들 모여서 GenAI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서 기술 말고 실제로 우리의 문제를 푸는데 GenAI가 어떻게 사용될 수 있을지 인사이트를 얻고자 어, 많은 직군분들을 좀 모시고서 어, GenAI insight를 얻고자 이런 모임을 좀 만들었습니다.
저희는 GenAI의 기초부터 시작해서 보안과 또 tech적인 부분 약간, 그리고 저희 GenAI를 통해서 이루실 수 있는 각종 데모를 저희가 선보이고 있습니다. 고객 사무실로 직접 방문해서 고객의 전 직군과 함께 generative 에이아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탐구해 볼 수 있는 종합 세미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저희가 기술적으로 여태까지 풀지 못했던 부분이 이제 GenAI 통해서 해결되는 부분이 좀 그 지평이 넓어지는 것 같고요. 새로운 그 문제 해결 방법을 아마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, AWS 스타트업 팀은 어, 단순히 기술이 아니라 고객사의 비즈니스를 함께 지원하고 있습니다. 기술적인 가이드와 함께 금전적인 크레딧 지원까지 포함하여 지원을 드리고 있으며, 경우에 따라서는 사업개발팀과 함께 어, 고객의 go-to-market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.
채팅 상담 같은 것도 저희가 하는데 국제 고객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채팅 상담 같은 것도 좀 더 엄밀한 번역을 가지고 고객들한테 제공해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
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잘 활용만 한다면 프로덕트 발전을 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예시 자료가 된 것 같아서 재미있었습니다.
엘엘엠 환경에서 챙겨야 될 보안 사항들, 그리고 그런 것들이 이제 회사에서 실제로 구축됐을 때 어떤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야 될지 이런 것들 좀 큰 틀에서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이런 포맷을 한다고 하면 아마 누구나 좋아하는 프로그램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
힐링페이퍼 AWS 화이팅!
힐링페이퍼 AWS 화이팅!
힐링페이퍼 AWS 화이팅!